워크래프트 vs 스타크래프트 낭만 초과의 만남. 7시 진영에 위치한 워크래프트 오크. 오크 종족의 상대는 스타2 프로토스 1시 방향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크는 초반 그런트와 후반부 타우렌으로 워크래프트에서 가장 강력한 지상 전력을 보유한 종족입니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빌드를 잘 올려야 하는데 그때까지 상대 프로토스가 기다려줄지는 모르겠군요. 아마 오크의 최종 지상 유닛인 타우렌이 나오기 시작한다면 프로토스가 어떤 지상 병력 구성을 가져와도 오크 입장에서는 그냥 probe처럼 느껴질 겁니다. 앞마당 입구 쪽 막아줄 준비하고 정찰 떠나는 탐사정. 그렇죠. 오크 상대로 입구를 막지 않으면 그런트 한 마리만 본진에 들어와도 일꾼 전멸이죠. 아직 미네랄은 캐고 있지 않는 오크. 금광만 풀로 돌아가고요. 병영 한 개와 오크의 인구수를 늘려주는 밥집 오크 burrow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영웅 소환하는 건물을 늦게 올리는 것을 보니 오크는 중립 영웅을 소환해주려 하나 봅니다. 오크 종족은 영웅이 강력해서 보통 중립 영웅은 잘 선택을 안 하는데요. 어떤 영웅이 등장하는지 한번 봐야겠군요. 다시 토스. 앞마당 가져가면서 입구에 재련소도 올려주네요. 초반 그런 러시에 대비해 캐논을 배치해주려는 것 같습니다. 아직 가스는 안 올라갔고요. 이제 폭풍의 제단 건설해주는 오크. 그런트 한 마리 거의 다 나왔네요. 네, 역시 바로 달려줍니다. 경기 시작한 지 2분도 되지 않아서 나온 그런트 한 마리. 체력이 무려 700이네요. 공격력은 평균 22 조금 안 되지만 이 모드에서는 워크래프트 유닛이 스타 유닛에게 입히는 피해가 감소되어 들어가기 때문에 저놈에게 한 대 맞으면 실제로는 12 정도의 데미지가 들어올 겁니다. 선술집에 도착한 그런트, 그리고 이를 확인하는 프로토스의 탐사정. 상대가 중립영웅을 준비하는 걸 확인했네요. 다행히 토스 앞마당에 캐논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탐사정 전멸할 걱정은 없겠죠. 초반 러시 출발한 오크. 중립영웅 땜장이 소환해줬네요. 땜장이는 초반 교전에서 강력하지는 않지만 성장할수록 범위 공격과 건물 철거에 능한 테러 범영웅입니다. 첫 스킬로 포켓 팩토리를 배워줬군요. 저기서 나오는 기계 고블린은 귀여워 보여도 저렇게 입구가 막혀있는 적진 안쪽으로 집어던져 피해를 줄 수 있고 또 사망하면서 주변에 자폭 범위 공격을 주기 때문에 스타 입장에서는 반갑지 않겠습니다.
계속해서 진입 시도하는 오크. 하지만 토스가 미리 지어둔 캐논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포켓 팩토리 한 번 더 던져주는 땜장이네요. 마나 소모가 심해서 두세 번 사용하는 게 끝인데 여기서 다 써버리면 몬스터 사냥할 때 힘들어질 텐데요. 결국 기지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걸어가네요. 레벨이 낮은 영웅은 너무 약하기 때문에 워크는 초반에 영웅의 leveling을 위해 빠르게 사냥해주는 게 중요한데 포탈 아까워도 빠르게 복귀해서 사냥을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사냥 시작해주네요. 그런트 살면서 처음 보는 문명의 캐논 구경하느라 체력이 다 빠진 상태라 연고 발라줍니다. 뭔 연고 같은 소리냐고요? 정말 이름이 연고예요. 추가로 트롤 헌터 생산해줍니다. 토스는 앞마당 돌아가기 시작하고 보호막 충전소도 2개 올려주네요. 혹시 모를 오크의 2차 러쉬를 대비하는 것 같습니다. 중립상점 몬스터 정리해주는 땜장이, 트롤 헌터도 하나둘 모여갑니다. 이 트롤 헤드 헌터는 오크의 기본 원거리 유닛인데 공격 속도도 느리고 체력도 낮지만 3tier 업그레이드인 광폭화를 진행하면 화력이 끝내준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 땜장이가 잘 버텨줘야겠지요. 앞마당 건설 시작한 오크. 토스도 관문 4개 더 올려줍니다. 지상 공일업도 찍어주고요. 오크는 사육장 올리고 와이번 준비해줍니다. 하지만 상대의 병력 구성을 보고 진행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토스의 병력 구성을 볼까요? 아, 전멸 추적자네요. 이러면 와이번은 병력 구성으로 좋지 않은 선택입니다. 와이번은 기동성이 좋고 화력도 좋은 오크의 원거리 공중 유닛이지만 중장갑 판정을 받기 때문에 중장갑에 추뎀이 있는 추적자에게 살살 녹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냥 탐사정 견제용으로 한두 개만 뽑는 게 좋겠는데요. 트롤 헌터를 생산하고 있지 않는 것으로 보니 주요 병력 구성을 와이번으로 갈 듯합니다. 오크의 두 번째 영웅이 나왔습니다. 땜장이가 동생으로 비스트마스터를 데려왔군요. 이 비스트마스터도 중립영웅으로 주로 소환물을 이용해 전투하는 방식인데 강력한 소환물이라 무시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궁극기로는 Stampede, 화면에 보이는 범위만큼 큰 일대를 밀어버리는 범위 공격입니다. 토스의 옵저버가 오크의 상황을 파악하며 병력을 모으고 있군요. 추적자들이 꽤 모여 있습니다. 이 정도라면 와이번이 한 부대 쌓여있지 않는 이상 쉽게 잡아낼 수 있을 겁니다. 오크진지로 향하는 추적자들.
감시탑이 있어서 이대로 뚫기는 곤란하겠네요. 점멸 활용해서 와이번 한기 끊어내줍니다. 프로토스 병력 추가해줍니다. 이제 토스의 본진 견제하러 가는 땜장이. 땜장이가 도착하기 전 토스가 먼저 치고 들어오는군요. 하지만 오크의 감시탑이 두 개인 상황. 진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은신 쓰고 빠져나가던 비스트마스터가 토스 옵저버에 딱 걸립니다. 다행히 무적 포션을 사용해서 탈출하지만 와이번 한기는 또 끊기는군요. 옵저버의 시야를 활용해 오크의 본진 언덕으로 점멸 진입하는 추적자들. 앞마당 쪽 수비만 강화해둔 오크 입장에서는 이거 완전 낭패군요. 타워 먼저 제거하고 제대로 한판 붙어보는 오크와 토스. 추적자 화력이 좋아 와이번도 영웅도 거의 한방 컷이 나려합니다. 오크의 두 번째 영웅 비스트마스터가 사망하고 땜장이 마저 사망합니다. 하지만 사냥하면서 득템한 부활 아이템으로 땜장이 기적적으로 부활. 두 진영 다 잘 싸워줬네요. 교전으로 입은 피해를 복구해주고 있는 워크래프트 오크. 빠른 병력 충원이 필요해 보입니다. 앞마당도 돌아가고 있으니 타워를 더 건설해주는 게 좋을 텐데요. 두 번째 확장까지 돌리고 있는 프로토스. 캐논으로 땜장이의 배후 견제도 대비해줍니다. 토스 견제하러 가는 땜장이 이제 연발탄 스킬이 2레벨이어서 한 번에 probe 10마리씩은 잡을 수 있습니다. 다시 치고 들어온 프로토스. 와이번으로는 막기 어려워 보이는데요. 경장갑인 트롤 헌터를 생산해서 상성상 우위를 점한 채로 교전해야 주도권을 다시 가져올 수 있을 텐데요. 와이번 점점 잘려나가고 열심히 일하고 있던 일꾼들만 두들겨 맞고 있습니다. 싸워야 할 놈들은 안 싸우고 엄한 노동자계층만 얻어맞는 것이 마치 게임이 현실 같네요. 아, 농담입니다. 껄껄껄.
계속해서 병력 충원해주는 프로토스. 물러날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공이업까지 완료하고 이참에 확실하게 주도권을 잡아오거나 게임을 끝내버리고 싶은 것 같군요. 하지만 오크의 세 번째 영웅 타우렌 치프틴이 나왔습니다. 아쉽게도 바로 전사. 땜장이까지 끊어내고 이거 게임 끝나겠는데요. 비스트마스터까지 사망합니다. GG 나오네요. 오늘도 좋은 경기였습니다, 여러분. 저도 가보겠습니다. Good game.